네, 2월 15일이고요. 지난주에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봤었던 게 React hook이라고 하는 특정 상황에서 실행되는 함수들의 종류를 쫙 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우리가 자바스크립트를 구현할 때 이제 몇몇 개 만들어 봤었던 UI component들이 있어요. 걔네들을 React 스타일로 재구성을 해볼 거예요. 그 과정에서 hook이 어떤 방식으로 사용되는가에 대해서 이제 중점적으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실습 자료는 이미 배포를 해드렸었고요. 그래서 실습 자료 보시면은 일단은 프로젝트 생성한 다음에 기본 준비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app.js에서 app.js를 확인해 보시면은 네, 이제 요 예제에서 만들어야 되는 페이지 component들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걔네들에 대해서 메뉴 구성하고 routing 처리하는 거. 그럼 이제 요 예제들을 하나씩 보는 거죠. 이렇게 이제 구성이 돼 있어요. 이제 요런 기본 준비하는 부분 정도는 뭐 앞으로는 제가 뭐 디테일하게 말씀드리진 않을게요. 나머지 계속 중복되는 component들도 뭐 따로 깊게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assets 폴더 안에 보시면은 요 예제에서 사용할 이미지 파일들 넣어놨습니다. 네, 좀 익숙한 이미지들 있죠. 전에 우리가 다 사용해 봤었던 이미지들이고요. Pages 안에는 이제 페이지 만들어서 기본 초기화 한 건데 이거는 그 component 재사용, 아니, 그 Visual Studio Code에서 단축키로 쓸 수 있는 code snippet 그거 구성이 되어 있으시다면은 그걸로 만드시면은 다 끝나는 일이에요. 그냥 페이지 기본 초기화만 한 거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dataset.js라는 거는 제가 그냥 파일을 같이 넣어드렸는데요. 네. 탭 페이지나 아니면은 클릭했을 때 열렸다 닫혔다 하는 그 collapse content, 네. 그런 애들한테 사용할 데이터를 미리 JSON으로 구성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이 JS 파일 안에 변수가 두 개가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export를 중괄호로 묶었어요. export default라고 명시하는 거는 파일 하나당 한 번에 한 개씩밖에 내보내지 못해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const hello는 안녕하세요 라고 적었다면 export default는 한 번에 하나밖에 못 내보내요.
나머지 것들 한 번에 두 개 이상을 내보낼 때는 디폴트 없이 중괄호를 써서 내보내요. 그럼 이제 얘네들을 import를 할 때는 이 파일이 지금 dataset.js란 말이죠. 그러면은 import 그냥 디폴트라고 되어 있는 거는 hello from data 점 슬래시 dataset.js 이렇게 가져오는 거고요. 그냥 export로 내보내게 된 것 같은 경우는 import 중괄호 열고 순서 상관없고요. 필요한 것만 가져오셔도 됩니다. collapse content from dataset.js 이렇게 가져오시면 되는 거죠. 뭐 중괄호 넣으면서 띄어쓰기는 뭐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dataset 파일 먼저 그 프로젝트 안에 넣으시면 돼요. 그러면 그 스텝 1에서는 이 dataset.js는 src 폴더 안에 그냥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assets 폴더 안에 이미지 있는 거, 요 이미지들 프로젝트 생성 후에 만들어지는 폴더에다가 그냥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app.js 안에서 페이지별로 이제 기본 메뉴를 구성을 하는 거죠. pages 폴더 안에 스텝 1에 있는 폴더들 만들어 주시고 페이지별로 이제 기본 초기화 명령어 내리시면 되죠. 예를 들면은 collapse.ex라고 폴더 만들고 요 안에다가 index.js라고 파일 만드신 다음에 만들어놨던 snippet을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파일 이름 기반으로 component 초기화가 이루어집니다. 인덱스인 경우에 한해서만 이렇게 함수 이름을 한번 고쳐주세요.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죠. 자, 그래서 이 pages 안에 있는 기본 초기화 파일들은 저도 그냥 미리 준비한 거 옮겨 놓고요. 첫 번째 예제부터 들어갈게요. 오늘 총 5개의 스텝으로 있는데 스텝 1은 매번 같이 했었던 부분이니까 요거는 이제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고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놨어요. 자, 페이지별로 초기화를 다해서 이렇게 기본 화면들이 나와 있는 거 확인이 됐고요. 이제 ImageEx라고 하는 예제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자, 그때 우리가 만들었었던 UI 형태가요. 이제 화면 상단에 조그만하게 이제 이미지를 여러 개를 만들어 목록정의 태그로 가로 형태로 이렇게 배치를 했었고요. 그 밑에 커다란 이미지를 놔서 하나를 클릭했을 때 이 클릭된 이미지가 이제 중앙에 바뀌는 이런 형태의 UI였어요. 그러면은 그때 우리가 구현했던 방식은 하나를 클릭하면 이 클릭된 항목에 대해서 src 속성을 가져와서 그 src 속성을 다시 얘한테 넣어주는 이런 식의 처리를 했단 말이에요. 이게 React 스타일로 가면은 이제 상태값을 활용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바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벤트 처리를 먼저 할 거예요. 이미지를 클릭할 거니까 이벤트 처리 당연히 들어가겠죠. 이벤트 처리할 때는 그 성능적인 이슈 때문에 무조건 useCallback으로 이벤트 함수를 감싸시는 게 좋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useCallback 가져와야 되고요. 사용자가 클릭한 항목을 상태 변수로 관리할 거예요. 그래서 useState도 가져옵니다. 이렇게 두 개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요 예제에서 사용할 이미지 파일들 import 해야겠죠. React 코딩할 때 이게 좀 귀찮아요. 이미지 파일들 이렇게 import 해오는 거. 이게 찾아보면은 이제 폴더를 지정했을 때 반복문 같은 걸로 좀 프로그램스럽게 이제 import하는 그런 기법들도 돌아다니긴 한데요. 근데 실제로 나중에 구현해 보면은 대부분의 그림은 backend한테 받아오게 돼요. 그래서 static한 이미지들은 그냥 이렇게 직접 import 하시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이고요. 일단은 기본 UI부터 만들어 볼게요. 썸네일 리스트를 만들어 볼게요. 상단에 이제 가로로 쭉 배치되는 이미지였죠.
목록 정의를 하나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표시될 이미지들을 지금 다 변수로 가져왔잖아요. 이걸 배열로 담으세요. 그러면은 얘네들을 반복문 돌리면서 뿌릴 수 있게 되겠죠. 자, img list니까 img list.map v랑 i 받고요. 그 다음에 return li, 반복문 안에 들어가면 반드시 key property 들어가야 돼요. 그 다음에 링크를 겁니다. 페이지 이동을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닌 경우는 굳이 React component 안 쓰시고 그냥 a 태그 쓰셔도 됩니다. 페이지 이동을 목적으로 할 땐 a 태그 쓰시면은 React를 쓰는 의미가 없어요. 자, 여기에다가 자바스크립트 표현식으로요. 문자열 샵 넣고 달러 i, 뭐 굳이 샵을 안 넣어도 되긴 합니다. 자, 이렇게 링크를 하나 잡은 다음에 img src 속성에다가 지금 요 이미지 리스트에 대해서 반복 도니까 v가 이 JSON 객체 하나잖아요. v.img를 걸게요. 그리고 alt 속성에 대해서 v.alt도 걸게요. 자, 그럼 이제 이미지들이 이렇게 쪼르륵 5개가 나오겠죠. 목록 정의 태그 안에서요. alt 속성 같은 경우는 웹 접근성 때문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요 이미지에 대한 설명글. 제가 잠깐 그 ALT를 뺐거든요. React 작년 버전까지는 ALT 속성을 안 넣어주면 경고창이 장난 아니게 많이 떴어요. 근데 이게 계속 버전업을 하다 보니까 어느 틈인가부터 ALT 속성이 강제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웹 접근성 생각하시면은 ALT 속성 넣어주시는 게 좋긴 한데, 작년까지는 요 ALT 속성이 React에선 선택이 아니고 필수였는데 지금은 그냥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는 속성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얘네들을 이제 클릭했을 때 처리할 클릭 이벤트를 걸 건데, 일단은 그 전에 CSS부터 좀 잡아볼게요. 자, 목록 정의 태그로 리스트라고 걸었으니까 이 ImageEx container라고 하는 styled component 안에서 리스트라는 이름의 클래스로 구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체적인 background color 뺐고요. 자, list style none, padding margin 0 이렇게 해서 리스트 초기화 시켜주고요. 아, 클래스를 안 적었네요. 점 리스트한테 넓이랑 가운데 정렬 시켜주고 display flex 걸면은 싹 다 가로로 배치되겠죠? 이미지가 너무 크니까 삐져나가 있어요. 자, 요 안에 들어가는 li 태그 개당 넓이 20% 잡아주고요. A 태그는 display block, margin, 그림은 그 안에서 가득 해서 일단 이렇게 잡아줬습니다. 우리 전에 다 했던 거예요. 자, 이제 클릭됐을 때 항목을 관리할 건데요. 이미지를 배열로 담았잖아요. 그러면은 이 목록정의 태그 중에서 몇 번째 거를 클릭했는지에 대한 상태 변수만 관리해주면 돼요. 자, 표시 중인 이미지의 인덱스 번호를 의미하는 상태 변수를 하나 준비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 링크에 href 속성에다가 샵 하고서 인덱스 번호를 걸었단 말이에요. 그럼 얘가 샵 0, 샵 1, 샵 2 이렇게 돼 있겠죠. 그러면은 클릭이 됐을 때 스스로의 href를 가져다가 샵 떼고 0, 1, 2가 되겠죠? 걔를 얘한테 던져주면은 얘가 갱신될 거예요. 자, 일단 여기까지 해볼게요. 자, 링크를 클릭했을 때 onClick thumbnail click이라고 하는 이벤트 함수를 호출하게끔 하고요. 자, on thumbnail click이라는 함수를 정의할 건데 use callback 잡아주고 event listener에 연결할 함수를 잡아줍니다. 자, use callback의 첫 번째 두 번째 파라미터 빈 배열 넣으시면은 페이지가 처음 로딩 될 때만 이 함수를 정의해라. 예, 그런 의미가 된다고 했었죠.
자, 클릭된 링크에 주소값을 가져올게요. 샵이 붙은 거예요. 일단 콘솔에 찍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미지 클릭할 때마다 href에 걸려있는 값들이 떨어질 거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샵을 제거해야 되니까 첫 번째 글자부터 끝까지 잘라내면 됩니다. 요 href 값에서 문자열 substring 1번째부터 끝까지 그걸 정수로 바꿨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얘를 idx로 찍어봤고요. 그럼 미리 준비한 요 이미지 배열에서 idx 번째를 취해라 라고 하면은 그림 주소를 이렇게 가져올 수 있단 말이죠. 그럼 우리가 기존에 하던 자바스크립트 방식은요. 우리가 기존에 하던 자바스크립트 방식은 이미지가 출력될 거를 하나 만들어놔요. 자, 일단 이렇게 그냥 비워놓을게요. 자, 그럼 이제 viewer라는 클래스 안에 있는 img 태그니까 document.querySelector .viewer 안에 있는 img 태그의 src 속성에다가 조금 전에 img list 배열에서 idx 번째 거기 있는 이미지 경로를 넣어줘라. 기존의 자바스크립트 코드도 분명히 작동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건 전혀 React스러운 코드가 아니라는 거죠. React 방식은요, 링크를 클릭했을 때 가져온 그 idx 값을 상태 변수에 갱신합니다. 그럼 이제 링크를 클릭했을 때 여기서 이런 식의 주소를 가져오고 요 처리를 거치면은 샵이 걷어내지고 0, 1, 2, 3, 4 숫자만 남을 거 아니에요. 이 숫자 값을 set current index 함수한테 던져주면은 얘를 통해서 이 변수가 갱신된다는 거죠. 이 변수는 화면에 출력하고 있으면 자동으로 갱신돼요. 자, 여기 그냥 단순히 여기다 한번 뿌려볼게요. 여기 0 나왔죠? 그럼 클릭하면 자동으로 갱신돼요. 저 상태 변수는.
상태 변수를 수정하면은 해당 상태값이 관여하는 모든 화면은 모두 자동갱신돼요. 그래서 이 상태 변수를 배열의 인덱스로 쓰자는 거죠. 자, 그래서 이 img 태그에 대해서 상태 변수를 배열의 인덱스로 사용하면은 얘가 관여하는 요 src 속성값 자체가 바뀐다는 거예요. 이렇게 구현해주면 우리는 출력될 거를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출력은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거죠. 이게 React의 편한 부분이에요. 자, viewer 부분. 좀 틀어졌죠? CSS. 요거 CSS만 마저 맞춰놓고 요 예제는 마무리합니다. 자, 이렇게요. 자, 가장 basic한 React스러운 예제예요. 상태 변수를 어떻게든 활용해야 된다. 네. 이제 오늘 제가 나오기 전 오전에 유튜브 쇼츠를 보다가 이제 유튜브 보면 이제 쇼츠로 이제 코딩 같은 거 올리는 분들 이제 더러 계시잖아요. 그 쇼츠를 하나 봤었는데 그 쇼츠 내용에서 하나는 제가 동의하는 부분이고 하나는 동의하지 않는 부분이 좀 있었어요. 그걸 조금 이따가 소개해 드릴 건데, 첫 번째는 이런 식으로 이제 상태 변수를 사용하기 시작하면은 이제 React를 처음 공부하시는 경우에 상태 변수를 어떻게든 써야 된다라는 거에 강박관념을 되게 많이 느껴요. 전혀 안 그러셔도 돼요. React는 그냥 화면을 조각조각 내서 조립식으로 만든다라고 하는 게 React의 핵심 개념인 거지, 그 이외의 구현 방법은 기존의 JavaScript를 그대로 다 따라갑니다. 물론 지금처럼 이렇게 클릭했을 때 이벤트 처리하는 거는 상태 변수가 조금 쉽긴 한데 CSS 같은 거 처리할 때도 굳이 이렇게 상태 변수를 쓸 필요는 없어요. 기존의 JavaScript 코드가 다 들어가요. 심지어는 웹 코딩을 조금 웹 코딩을 하신 좀 오래되신 경우는 jQuery라는 거 써보셨을 거예요. 사실 JavaScript로 화면 UI 제어하는 거는 jQuery가 압도적으로 편하긴 해요. 다 짜고 나면 코드가 좀 지저분해져서 문제죠. 비율적인 거 이런 거는 지금 논할 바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jQuery가 지금 칼을 갈고 있기 때문에 지금 jQuery 4 나오면 아마 판도 다 바뀔 겁니다.
그러면 기존의 자바스크립트를 살릴 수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 저 같은 경우는 jQuery를 React에 같이 넣어버려요. 그래서 화면 제어는 그 구조는 React로 짜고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제어 같은 건 jQuery로 하거든요. 그게 예전에 되게 지금 오래됐는데 그 자바스크립트 컨퍼런스에서 쿠팡에서 발표한 내용이었어요. 근데 이제 jQuery 4 나오고 이제 이어서 5까지 지금 바라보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아마 본격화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엔. jQuery가 프레임워크는 아니니까요. 그래서 두 번째 예제는요. 스타일 시트를 제어하는 데 있어서 기존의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그냥 다 살릴 거예요. 그래서 기존 자바스크립트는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를 보여드리려고 준비한 게 두 번째 예제예요. 근데 지금 2시 반이니까 일단 1교시는 요거 하나만 할게요. 네, 50분까지 요거 예제 구성하시면 될 것 같고요. 프로젝트 만드시는 시간도 있으니까 예, 그거까지 고려했습니다. 그 다음에 10분 쉬었다가 3시에 이어서 뵙도록 하죠.